그러더니 어느 날부턴가 그 와이프가 점점 귀가 시간이 늦어지는 거야. 무슨 일일까 생각을 했는데 하루는 핸드폰에서 뭔가 띠링 해가지고 보니까 좀 이상한 내용이 있는 거야. 오늘 당신에게 받은, 누님에게 받은 모든 것 너무 큰 선물이에요. 막 이러면서 그런 얘기가 있는 거야. 보니까 어떤 남자의 메시지였어요. 하, 가슴이 쿵 떨어지지. 내 아내가 나와 평생을 살았고 이제 함께 늙어가고 이제 함께 곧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아내라고 생각했던 내 동료이자 자기 삶의 한 부분인 그 아내가 다른 남자가 생겼다는 거를 인정할 수가 없었어. 그래서 하루는 그 아내를 미행을 해요. 미행을 하면서 막 가는데 어떤 남자를 만나가지고 같이 모텔에 들어가는 걸 본 거야. 그래서 아내한테 막 난리를 쳐요. 당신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 그랬더니 이 아내는 오히려 아니 왜 내 인생의 참견이야. 당신이 언제 나를 여자로 쳐다보기나 했어? 아내의 뻔뻔스러움에 이 남자는 너무 놀라 자빠지려고 그래요. 보니까 이 아내는 정말 자기가 이제 육십 대에 더 이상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저 연하의 남자가 누님 아름다워요. 누님 너무 매력적이에요. 누님은 정말 최고의 여자예요. 이러고 찬사해 주는 거에 너무 행복했던 거지.